또 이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냐면요, 영원하신 분이세요.
아멘.
성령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에요.
아멘.
히브리서 13장 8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멘.
예수님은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2000년 전에 역사한 걸로 끝난 게 아니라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지금 들은 말씀을 근거로 한다면 어떤 거예요? 2000년 전에 다 이루신 예수님이 뭘로 오셔서? 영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오셔서, 성령으로 오셔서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해 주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성령님은 어느 한 시대에 일하다가 그 시대에 일한 걸로 끝나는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사람은요, 어떠한 시대에 일하다가 그걸로 끝나버리지만 성령님은 영원하다 이 말입니다. 아멘. 성령님은요, 특별히 오늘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구원받은 우리가 교회잖아요. 예수님이 머리가 되어주고 우리는 그의 몸이니 그의 지체가 되어져서 이 교회 안에는 모든 만물을 충만케 하는 충만함이 넘치는 것이 바로 교회라고 했습니다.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으로 이 모든 만물을 다 다스리는 충만함이 있다. 그럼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그 충만함이 지금 누굴 통해서 역사합니까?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교회를 세운다 그랬습니다. 교회 안에 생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모든 만물을 충만케 하는 충만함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교회 안에 정말 성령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교회 안에 생명이 넘치기 시작했고 모든 만물을 충만케 하는 충만함이 넘쳐지게 되어진 거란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는 오직 어디를 통해 역사하는 줄 아십니까? 성령님은요, 오직 교회를 통해서만 역사하십니다. 자, 보세요. 예수님은요, 모든 인류를 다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모든 인류를, 지금 예수를 핍박하는 사람들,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러나 성령님은요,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에요. 성령님이 하는 사역적인 면을 보면 성령님은 오직 뭐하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그 안에 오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막 알게 하고, 응? 그분이 바로 전지하고 전능한 분이다. 그 전능한 부분을 통로 삼아서 막 일해주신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은 오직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역사하지, 성령 믿지 않는 데 역사하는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사역적인 면으로 예수님은요, 사역적으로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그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대가 없이 무조건 죽은 겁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그런 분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성령님은 세상 속에 역사하는 분이 아니라 성령님은 어디 역사하는 분이다? 교회 속에 역사.
아멘.
우리 교회가 교회다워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령 충만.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령 충만이에요.
아멘.
내가 믿는 성도로서 성도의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될까? 성령 충만. 왜? 성령이 오셔서 막 가르쳐주시고 나를 통로 삼아서 막 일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와, 나를 통로 삼아 일하시는 성령님, 이런 분이시구나. 아멘. 근데요, 그분은 어떤 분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뭐하다고요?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시니 성령님 또한 영원토록 동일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멘. 여러분, 성령님은 2000년 전의 역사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특별하게 어떤 삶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끊임없이 성령님은요, 당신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계명을 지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성령님은 오셔서, 아멘, 끊임없이 오셔서 그 사람을 통해서 영원토록 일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독점당하지 않습니다. 어떨 때는요, 막 성령님이 함께 안 하는 것 같아요. 성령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성령님은 그 자리를 안 하는 것 같지만 성령님은 또 뭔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정말 믿음을 갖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성령님은 오셔서 그들과 동일하게 그를 통로 삼아서 하나님의 그 전지하고 전능함을 나타내시고 예수님이 행한 이 모든 예수 생애를 나타내 주시고, 아멘, 우리를 감싸주시고 안아주시고 우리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아멘. 여러분, 한국교회가요, 성령 충만하게 역사했습니다. 근데 충만하게 역사 안 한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그 통로 역할을 못해서 그렇지. 통로 역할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거룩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안테나를 맞춰야 되는 거 아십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절대 주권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이 없어서 성령님 일 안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지금도 여러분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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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에는 하나님의 안테나를 맞추고 믿음으로 준비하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그런 사람을 통해서 영원토록 동일하게 일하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님이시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의 역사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성령님은 지금 더 큰 것을 준비하시고 여러분 우리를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한국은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요, 이렇게 예수 믿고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되어지고, 뭐 초점이 잘 살았다는 거, 예수 믿었더니 잘 살았다, 잘 살았다는 초점 맞추면 안 돼요. 어? 잘 살고 정말로 우리가 선교하고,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아, 이런 곳에 한국 사람이 있을까? 근데 거기 꼭 한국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한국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뭐 하는 사람인 줄 아세요? 선교사. 정말 이런 곳에, 아니 이런 곳에서 사람들이 외국의 사람들이 올 수 있을까? 근데 거기 가보면 한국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한국은요, 정말 선교의 열정을 가지고 선교의 핏줄을 알아서 선교의 그 사명 감당 우리 한국 아닙니까, 여러분?
아멘. 아멘.
근데 지금은 선교의 어떤 열정이 다 사라진 것 같은데, 여러분, 우리가 통로 역할 못해서 그런 거지 성령님은 여전히 지금도 동일하게 뭐하고 있다?
아멘.
역사하고 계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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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역사하고 계시다. 여러분, 우리 그런 사람 됩시다.
아멘.
우리 그런 사람 됩시다. 여러분, 한국교회는요, 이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멘.
왜? 지금도 성령님을 사모하고 믿음으로 살려간 사람이 있고, 성령님은 지금도 동일하게 여러분 그런 사람을 찾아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한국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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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정말 우리가 나를 통로 삼아 일하시는 하나님, 내가 지금 어떻게 지금 쓰임받고 있나, 내가 지금 하나님의 통로 삼아 일할 수 있도록 그 통로가 제대로 돼 있나, 혹시 그 통로가 너무 녹슬어 있지는 않나. 응? 여러분 잘 보세요. 이 쇠는요 계속 쓰잖아요. 그럼 녹이 슬어요, 안 슬어요? 응? 우리 집사님 일하셔서 잘 알잖아요. 근데요, 이 쇠는요, 쓰지 않으면 거기 뭐 슬어요? 녹 쓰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쇠와 같아요. 끊임없이 쓰면요, 이게요, 나중에는 닳아서 없어질지언정 녹을 쓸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무리 좋은 걸 할지라도 안 쓰고 가만 내버려두면 그 쇠는 녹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상 것 많이 갖고 성경 많이 알고 뭐 우리가 3대 4대 예수 믿는 사람이고 뭐 내가 정말로 놀라운 일을 행하고 그랬다 할지라도 성령을 기쁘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통로 쓰임 받지 않으면 그것이 어떤 것이 생깁니까? 여러분, 녹슬는 겁니다. 세상 것 끼게 됩니다. 성령님은 그거를 통로 삼지 않습니다. 성령님은 깨끗한 것을 통로 삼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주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주를 위해서 성령의 통로로 사용받다가 응? 다 마모되어져서 없어질지언정 하나님 녹슬지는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사명 아닙니까, 여러분?
아멘.
우리가 해야 될 일 아닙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성령님은요 영원토록 일하십니다. 지금도 동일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아, 지금은 성령님이 지금 일 안 할 때야. 성령님이 지금 무기력해져가지고 세상에 주눅 들어가지고 지금 꼼짝 못하고 있는 겁니까? 아니요. 성령님은 동일하게 역사합니다. 문제는 뭐냐? 하나님의 통로인 우리가 문제가 겁니다. 우리 통로 됩시다.
아멘.
자, 지금 우리가 비록 많은 숫자가 아니랄지라도 이곳에 지금 누가 역사하고 있냐면 성령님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곳에 하나님의 역사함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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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성령님은요 항상 ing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도 언제 산다고요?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아멘.
성령님은요 어제 역사한 성령님이 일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시간에 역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자리가 정말 그런 자리 되어야 돼요. 우리 예닮교회가요, 하나님 우리 예닮교회 부흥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예닮교회가 변화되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는데 진정한 변화는 어디서 나오냐면 성령님을 만날 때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만날 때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응? 우리가 하나님의 통로로 사용받을 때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성령님은요 하나님이십니다. 전지하고 전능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전지하고 전능하신 그 모든 것을 우리 안에 그대로 알게 해주십니다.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믿어지게 합니다. 나를 막 움직이게 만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획한 아버지 마음을 알아서 아버지 마음대로 막 움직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로 삼아 아버지의 마음이 이 세상에 펼쳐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예수 생애를 우리 가운데 가져오셔서 막 깨닫게 해주십니다. 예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예수의 능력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대속해 주시면 막 깨닫게 해주십니다. 이걸 성령님께서 막 우리 안에서 막 정말 샘솟듯이 막 솟아나게 합니다. 그리고 나가서 예수 생애를 말할 때, 복음을 말할 때 여러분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 역사를 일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나를 누굴 통로 삼아서? 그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아멘.
아, 영으로 오신 예수는 성령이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바로 누구냐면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그분은 영원하십니다. 무소부지하십니다. 어딘지 안 계신 곳이 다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어떤 분이라고요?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영원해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한다니까요.
아멘.
문제는 뭐예요? 통로인 우리가 문제다.
우리가
성령님은 어느 순간에도 일 안 하고 계신 적이 없습니다. 지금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일어나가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정말 하나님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